아빠! 아, 전화를 늦게 받아. 아이, 사람들이 염치가 없어, 염치가. 무슨 대놓고 돈을 달래. 선거가 무슨 지네들 명절 대목인 줄 아나. 오에서 십. 아빠 돼?
오에서 십?
뭐, 어, 잠깐만. 저, 언니, 후드 좀 까봐요.
왜요?
아니, 후드, 후드 좀 까봐요. 예? 후드 좀 까봐요.
안전벨트지 고무줄 아니거든요?
와, 씨, 굳세라! 와, 굳세라, 굳세라! 와, 사람 살려! 예, 예, 자세요, 자세요, 자세요!
십 분만 더 가면 되는데요.
아니, 내 안전을 어떻게 굳세라한테 맡겨?
운전대는 제가 잡고 있잖아요. 십 분 믿으셔야지.
아니, 도대체 그 대리는 왜 뛰어? 구의원이? 어? 네. 아, 맞다. 쟤도 한편에. 아, 잠깐만. 네.
아유, 대리비는 삼만 원인데요.
아이, 나머지는 예, 내 성의.
팁?
아, 뭐 비슷하지 뭐. <clears throat> 나중에 내 성의에 대한 보답이 또 있으면 더 좋고. <laughs> 살펴가. 응?
평소라면 thank you였겠지만, 아, 아까 들은 게 있는데. 에이, 이거, 이거 가지고 되겠어요?
아, <laughs> 아이, 뭐래.
내가 금전적인 부분 아주 칼 같은 사람이거든요. 아, 의장 선거 때 내 한 표 사고 싶으면 남들만큼 줘야지.
아,
무시하지 맙시다. 음.
어, 뭐야?
차별하지 말라고요.
<laughs>